네, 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 YK입니다. 오늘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할 시간인데요. 제가 오늘 영상은 특별한 컷 편집 없이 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소 루즈한 감은 있겠지만 관련된 내용을 모두 텍스트로 함께 적어서 정리해 둘 테니까 본 영상은 그냥 추첨 과정을 남기는 영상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공지를 해드린 대로 이렇게 상품을 준비해 봤습니다. 뿌링클 3개, 스벅 10잔, 요거를 당첨되신 분들한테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9시가 됐네요. 마감을 하고요. 당첨자 이벤트 URL을 여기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추첨. 댓글을 불러올게요. 뿌링클 3명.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지워지지가 않네요. 그냥 하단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픽을 할 건데 이메일을 혹시 남겨주지 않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런 분들은 아쉽지만 이벤트 제외를 하고요. 간혹 첫 번째 댓글에서 이메일을 남겨주시지 않으셔가지고 제가 대대수로 요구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남겨주신 분들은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여기서 나온 댓글에서 이메일이 없다고 하더라도 제가 가서 한번 확인을 하고 만약에 대대수로 이메일을 남겨주셨으면 그분께 드리고요. 확인을 했는데도 이메일이 없으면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컷 편집은 하지 않겠지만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모자이크 처리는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제가 이거 설정을 하는 법을 잘 모르겠는데 필요 없는 칸이 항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요건 제끼고요. 뿌링클 3명, 스타벅스 10명 이렇게 추첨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서지원님께서 당첨이 되셨는데 이메일이 없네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메일 주소가 있어요. 그래서 서지원님은 당첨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확인. 두 번째 추첨을 하도록 할게요. 네, 캉테님께서 당첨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추첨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무슨 로또 방송하는 것 같네요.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이주연님께서 당첨이 되셨는데 이메일이 있나요? 네, 이메일이 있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뿌링클 세 분 <laughs> 모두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 이제 스타벅스 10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SS님께서 당첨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수1111님께서 당첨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또 해볼게요. <laughs> 덕덕님께서 당첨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아, 임헌터님께서 당첨이 되셨는데 해외에 계셔가지고 이벤트 참여는 하지 않으신다고 해서 다시 추첨을 하도록 할게요. 어쨌든 덕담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윤님께서 당첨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한 명 더. 진수영님께서 당첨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 보도록 할게요.
아, 로움님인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 기억에 아마 이분이 이메일을 남겨주셨던 것 같아요. 아마, 네, 로움님께서 이메일을 남겨주셨으니까 이벤트에 당첨된 걸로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다음 이준호님께서 당첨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띠띠빵빵님께서 <laughs> 당첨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몇 명 남았나요? 이제 2명 남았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다랭님께서 당첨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 <laughs> 추첨해 보도록 할게요. 티거님께서 당첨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상 이렇게 총 13명, 13분께서 당첨이 되셨는데요. 정말 축하드리고요. 제가 이벤트를 하겠다고 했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고 또 많은 덕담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초보 유튜버로서 이제 채널이 막 성장해 나가는 시점에 있는데 그런 덕담들이 저한테 많은 응원의 말이 되었습니다. 정말 구독해주시고 제 컨텐츠를 찾아봐 주시는 걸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하는 사진찍는회계사 채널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